그거 보고 또 지를 뻔했네. 아, 참아야지.
그 남들이 뽑는 거 보면은 조금 그 지름신 오긴 해.
네.
잘 나오면. 이거 바로 올라갈게.
어디로 가야 한다
조심해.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길 수 있나?
좋지 않아?
족밥이죠?
아, 갑니다.
한다.
저 스킬 없어요, 근데.
아, 아깝다.
바비.
맞아.
어, 쟤도 풀 시간 없는데.
그래도 전면 빠졌으니까.
그지?
그래서, 그래도.
나이스! 바로 올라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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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갈게.
개나이소.
나 지금 도발은 쿨이다.
네.
잠깐만.
4초, 도발 4초, 2초, 1초.
스킬 콜.
나이스. 게이득.
나이스.
오케이.
도발 잡고 했다.
다이브다, 다이브다, 다이브야, 이거. 밑으로 내려가긴 함.
하자.
나이스, 나이스.
아, 나 먹었어.
지렸죠?
내가 먹었어.
지렸다리 지렸죠?
내가 잘하노.
지렸다.
소식에도 있어.
그냥 죽일게.
예.
나이스.
아우.
나이스.
어우. 지평선 개.
나 그 얘기 들었음, 어제. 재현이가 얘기해줬어.
어, 뭐 왔다. 먼저 간다?
<laughs>
아, 이거 도발 걸렸어, 나도.
이거다, 이거.
야, 이 씨발.
아, 나 이거 그라가스 배치도 피하고 다 했는데.
아, 어떡해.
아, 궁 써줬는데.
우리 고민 있었다.
이거 다이브인데?
아, 애쉬 일로도 오겠다.
못 먹을까?
어?
뭐 있다.
하는 중.
뭐야.
오케이.
보인다, 와드. 그렇게 넘어가지.
도발 없어, 지금.
알아?
잡았다, 잡았다.
음.
이거, 가는 중, 가는 중.
오.
오, 베이가.
이가, 베이가.
나이스.
아, 미쳤고. 여기도 왔어.
<coughs>
0, 0.
조졌다, 조졌다, 이거. MP가 없는데? 다리우스.
놀래라. 나 궁 없는데, 지금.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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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빼야 돼요, 빼야 돼요.
까비.
탈론 이거, 탈론 못
어.
하나 따, 하나 따.
갈 것 같은데?
아,
제발.
애들 화났어. 다리우스 화났어.
아, 뭐, 아, 미친 새끼들이.
땅에서 미안하다.
손이 더 센데.
넌 아닌데.
가고 있긴 한데. 뭐야, 뭐야.
아이, 나 궁.
아이, 끊겼다. 저 끊겼어요. 플 끊겼어요.
아, 좆됐는데.
아니, 여기 바로 옆에 싸움 나고 있었는데. <laughs> 아, 버렸어. 아, 아까워, 이거. 이거.
좀 있어. 아! 아, 필 예상했는데.
아우. 조졌다.
아.
하지만 가렌이?
말아버려. 알았어, 알았어.
좋았다.
말아버려.
원하시는 대로.
다시 들어왔다.
다리 갈까요? 다리 갈까? 다리 갈까?
뭐, 다리.
가는 중. 일단 저, 여기. 이쪽, 아래쪽.
어어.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디로 어떻게 하지, 뭐.
야, 뭐야, 뭐, 어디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냥.
아, 그거를, 솔방울을 누가 그거 했어.
날라왔어, 다들? 어, 누가 터뜨렸어? 어?
뭐야.
아, 어떡해. 솔방울 누가 터뜨렸어.
아, 안 터뜨렸어.
아, 죽었다, 이거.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나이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오!
아! 너무 아까워.
근데 가렌 쫙 밀고 있네. 괜찮네. 성공에 그 카이사 자체 궁도 쉴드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좀 그것 때문에 제가 두 번 정도 버텼어요.
나갔대.
아, 잘못했어.
공원, 나 공원, 공원, 공원. 일단.
사과하셈.
응.
씨발, 나와라. 나쁜 새끼야.
어마.
도망, 도망, 도망.
나이스.
나이스.
봐라.
탈론, 탈론. 오, 나이스.
나이스.
아.
도발 나이스.
어딨어, 어딨어?
야. <laughs> 잘못했어.
들어오나?
조금 빡세. 탈론 이제 빼야 돼 지금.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리산이랑 가렌이 없어. 빼야 돼.
개 나이스.
이 새끼들 내 레드 먹잖아.
안 죽은 게 다행.
들어가.
어.
자기가 우와 이거를 5stack인데
아. 아, 너무 아까워.
갔나요? 갔나요?
이거를 아 하지만 포탑이
갔나요? 아까비. 뭐야, 포탑이 있어.
아, 뭐 있다.
<laughs>
가는 중, 가는 중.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범인인데. 잠시만, 여기 다리우스 있던데.
가는 중.
나이스.
어디 있어, 또.
맞았고, 맞았고.
다음.
맞고.
건방져, 건방져.
까비.
다리, 아니, 가렌 계속 밀면 돼.
그래서 아무것도 못했어,
가렌 계속 밀어. 삥뽕. 슉, 결계.
부활 피해주고. 이겼습니다. 간 줄 알았지. 어?
아, 이거 뒤에 뭐야?
아, 궁을.
그림자로.
안 죽었어. 중요한 거는 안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대박, 살았어, 살았어.
야, 오졌죠?
아, 죽여버렸습니다.
한타 오졌죠?
야, 내 피 봐, 내 피 봐. 돌았어.
써내졌어? 오케이.
아, 나
야, 이거까지만.
나이스. 좋았다. 한타 좋았다.
이거 마지막 한타.
정복장이 더 좋아요? 나 직공이 더 좋아 보이지 않...
내가 보기엔.
초반 딜에는 직공이 더 낫잖아요?
근데 이거 직공은 세대를 때려야 되잖아.
바로 철타이니까.
아, 이거 하필 야스오가 있어가지고.
다시 바꿔드려요?
안 돼, 안 돼요. 동선이.
아, 이거 죽었는데?
아. 오, 나이스.
어, 어. 아, 오빠! 가버렸어.
아야야야야. 와, 이거.
동선이.
보여주라? 어, 뭐 왔다. 야, 근데 잠깐 뭐 왔어?
잠깐만. 어!
아, 좋냐?
와!
아,
제발 살려줘.
까비. 급하게 가는 중 일단
안 돼.
아.
네.
아파요, 까라마. 소리 질러.
나이스, 나이스.
와, 궁 지렸어.
질러.
잘 들어갔다.
까비.
어?
떨어졌다.
탑 라인. 지금을 위해 버텨왔다, 이 나쁜 새끼야.
뒤에, 뒤에.
괜찮은 거임?
야, 이 녀석아.
나이스, 들어가. 나이스 궁. 어, 송전보 게이드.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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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오, 나이스. 안 그랬는데. 야, 이 소새끼야. 와, 이 미친놈이.
잘 도망쳐.
어, 여기.
아.
근데 이거
오, 좋아.
아니야.
노플.
네.
너무 좋았습니다, 형님.
네, 다시.
야, 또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 한방.
아이, 나쁜 놈. 이거 보세요, 형님들. 혼납니다. 존냐로 버텼습니다, 형님. 노공입니다. 노공이에요, 형님. 어떻게 안 됩니까? 어어어? 나이스. 너무 좋아.
Nice.
어.
Go go go. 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치죠.
네, 칠게요.
아, 뺏겼네.
망각이냐?
잠깐만, 여기 알리스타. 바로 갑니다. 그냥 바로 가요. 이거 몰라.
냉.
갔냐, 갔냐?
어?
갔겠지, 뭐.
Nice. No flash, no flash. 아, 여기 칠까요? 어떻게 해요?
예. 치죠, 이거.
아, 어떻게?
치죠, 치죠. 3 밀리언이니까 그냥 칠 수밖에 없는데?
아, 모르겠다.
<laughs>
저 모르겠습니다.
나이스. 아, 오케이, 잡았고. 나이스.
어? 집 막으러 가야 되지 않을까요?
끝날 잡을 끝날? 나이스. 개 나이스.
오호.
내가 갈게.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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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이제 억제겠다.
이 씨발 새끼들.
미드 억제기 정도는 괜찮아.
잡았다.
어?
억제기 도둑놈들.
아!
새끼,
아, 오, nice.
새끼야.
Nice.
가두리 양식 성공.
끝났어. 나 존나 빨라.
제발. 제발.
꺼져, 임마.
해줘, 제발. 나이스 개놈아, 비켜. 아, 끝났다.
수고염. 마지막 한타 때 존나 잘했다.
아.
아, 무엇인고? 6렙인데? <coughs> 뭐야, 드레이. 형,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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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6렙이다. 왜 이렇게 빨라?
애들 다 가는 중.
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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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근데 뭔데, 이거?
왔는데 애들?
나 궁 있어.
자, 한 이 정도? 여기냐? 나비?
응.
넘어온다, 넘어온다. 얘 넘어온다. 연병하고 있네, 얘. 궁, 궁, 궁?
아, 아.
어? 까비. 어? 나이스.
망했는데?
오케이. 도망가자. 오케이.
아까워.
<laughs> 아깝지 한번 보내줘야 돼, 근데 저거.
막. <laughs> 맞아.
깨비 엘론소.
이거, 잠깐만. 애들 피 있었나? 탈로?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잡을 수 있냐? 오케이.
여기 분홍화도 있습니다.
노틸러스 안 보여. 오케이. 왔다, 왔다. 아, 이거 들고 왔다.
나이스, 개 나이스.
이거 절대 못 이긴다, 이제.
그냥 쏘아볼게요.
자, 빼자.
어? 저 다레스 되나요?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탈론 아마.
나이스.
나이스. 아, 좀 아깝다.
어어어.
시바나 SM 하나인데요? 나이스 궁. 노플 시바나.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한번 봐주나요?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아, 먹어, 먹어. 아무나 먹어.
나이스.
나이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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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론.
This is nice. <laughs> 이쪽에 와든가? 아, 저쪽, 저쪽. 아, 안 돼.
나이스, 이.
잠깐만. 이렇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나이스. 와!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느낌 충만.
아이고. 봇 와드 공스피 돼요? 안 될라나? 지금 안 되겠네.
뭐, 아프냐? 나는 안 아프다.
다음 중입니다, 형님.
나이스.
어딨어, 이 새끼. 와, 빤스는 좆대는데요? 형님, 시바나 지금 뒤에.
아, 야, 그렇지.
맞지?
쟤네 쫄았네?
아, 드디어 하고.
쫄았나?
쫄았어, 지금. 루시안한테 쫄았어, 지금.
아주 역행이야, 저분이.
<laughs> 저거 봐.
이거 깨버릴까?
빼. 아니, 탈론 루시안 보고.
아, 어시 드릴려 했는데, 죄송해요, 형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가
저거,
어우, 야, 또 넘어왔어.
왔어?
어어어?
아, 이거.
보내버려. 저 친구 범인이.
오케이.
나이스.
게이드.
아니, 저 친구,
<laughs>
네.
아, 저 친구 너무 화가 앞섰어.
뭐가 왔어.
네. 가는 중.
오, 날쌘어.
아무도 모르겠어? <laughs> 이거를? 루시안이 오는데? 이런 거?
조연발 갑니다.
와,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어딨노, 이 새끼. 아, 돌았나? 어디 갔어, 이 새끼. 어디 갔어?
나비, 도망.
아. 와, 이 새끼 도망가는 거 봐. 죽여버리겠습니다.
주윤발 보여주나, 주윤발?
이 녀석들.
나이스.
간다, 이 녀석들아.
녀석들.
스트라이커 루시안이란 말이야.
서렌처스. 아유, 오랜만에 하는구만.
<laughs> 야, 그놈의 야수 또 나왔네.
오랜만에 한다, 야수.
이거 너무 잘 막아줘.
원래 그런 짜증나는 챔이지.
재밌으니까. 내가 하니까 방패가 거꾸로 되던데.
가는 중이긴 한데. 오. 까비, 까비, 까비.
말파이트도 내려가요.
오케이. 무조건인데요? 무조건인데, 이거?
리조건.
오, 센데?
아, 까비!
아, 너무 짧아.
어이구,
조심하세요.
아, 얘 뭐야, 얘 뭐야?
너무 넣었다, 너무 넣었다, 너무 넣었다.
암호 하나 써. 좆됐다, 이거.
아무 풀 써가지고 궁 썼어.
화났다, 암호 화났다.
키가 낚였는데?
화났다, 화났다. 그들이 화가 났다.
가는 중.
무슨 일이고, 이게.
타워 막으러 가야지. 갑니다.
피해주고.
바뀌고.
존나 아프지. 존나 아프지, 그냥.
뭐야, 이거.
간다, 암살티모.
아, 달려요, 달려요, 달려요.
거기 버섯이라고?
각이 올 것 같, 어이구.
쏘주고.
와우.
하하하하.
조심해.
뒤에 야스오가 왔어.
언제 왔어? 이게 뭐야? 홍길동이네? 어떻게 왔지? 어? 어디야? 뭔데?
뭐로 걸렸을 때 난 또 top을 민다. 그 칸을 들어봐야겠어.
가자. 나이스. 어? 이 녀석 봐라?
어?
달려. 씨 어디야? 씨 어디야? 어디야? 아래야? 죽어 임마. 어? <laughs> 이게 안 좋아?
어?
나비.
그들이 온다. 도망가자. 까비. 진짜 저렇게 없는 줄 몰랐어.
어? 보모 아래.
어시 감사.
어? <laughs> 존나 불쌍하지, 존나. 근데 11화가 좀 잘 컸네?
응.
알파로 10, 아, 까비.
알파.
알파이트. 이거 시야. 잠깐만. 박치기에요 이거. 여기까지. <coughs>
아, 이것도 딜이야? 쟤도 딜이네?
뭐하누? 뭐랑 없으면 가버리게.
안 돼.
히히.
박치기 한다. 박치기 한다.
팀으로 가요.
뭐야? 이게?
어?
쟤 궁 없어.
공 없어요?
어, 궁 방.
그래서?
어,
그럼 괜히 줄 알았네.
공인 줄 알고 이 개자식이.
근데 말파는 있을 수도 있어.
이리와, 이 씨발. 공 있는데요, 형님?
오오오오오.
노플입니다, 브라움. 어?
궁이 빨리 도네.
궁이 빨리 도네. AP라 그런가?
너 도둑되겠다. 어? 형이 왜 여기 있어? 잠깐만. 형! 형.
아, 뛸 줄 알았는데.
형 여기 하면은 그냥
잡았다.
어?
에이드.
나이스. 어머.
개심한데, 쟤? 입이 개심한데? 까비. 아이, 까비.
아, 아.
와, 너무 세.
와, 너무 센데, 이거 나.
이 새끼 혼자네? 아니네. 혼자 아니다. 혼자가 아니야. 무서워. 되나?
가는 중이긴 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저 여기 아래.
되는 거예요?
까비.
아니, 일단 브라움 궁은 빠졌어, 일단.
내가 되는 거임? 어?
아,
나이스.
아무무.
이게 아무 괜찮은데요?
아이고.
오케이.
와, 궁. 11호만, 11호만, 11호만.
달려, 달려, 달려.
나이스. 11호만, 제발, 플리즈.
나이스.
나이스. 야쏘, 야쏘 조심, 야쏘.
나이스.
이거 한 명 먹고.
뭐야.
사람 하나 보다.
누가 솔바론 쳐하래.
와, 이거 어?
와.
너무 세. 너 솔바론 하는데?
잘 버려.
야쏘 솔바론이에요.
11르? 11르?
여기 현재가 그래, 제일 벗어 좀.
살아남고자 한다면 절대로 멈춰서는
어어어, 녀석.
한타가 제대로 보고 있네, 이것을.
녀석.
달려. 박쥐가로 와요. 여기, 박쥐가.
야야, 우리 마이 지켜야 돼, 마이. 마이 지키면 안 돼.
박쥐가로.
알아, 이 녀석들아.
오케이, 나이스. 박쥐 조심, 박쥐, 박쥐, 박쥐.
뭐 지나갔어.
아, 나 탑재.
오케이.
움직이는 세상이 더 오래 살아남는 법.
아우, 까비. 아야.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조심해, 럭스. 럭스 조심해.
그쪽으로 가면 안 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안 돼, 뛰어나.
갑자기?
이 씨발, 버섯.
무무 노궁. 무무 노궁.
조심.
박는다.
박는다, 얘.
오!
나 숨어있는 중. 나이스.
오케이.
좆됐어.
나이스.
좆됐어.
나이스.
이게 바로 내 존재의 이유다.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오케이. 너라도 줘봐라. 까비.
아, 씨발, 왜 이렇게 잘못했어, 얘. 도시락 폭탄 발사.
어우. 야, 이거, 그렇게 힘드네.
저기 한타가 너무 좋아.
내가 여기
왜 이렇게 무서워.
근데.
숨어 있습니다, 저 일단.
장마 빠졌다. 게이드.
약간 뒤로 뺐다가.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당신은 페이커.
웅동이 잡았다. 보고.
버섯 좀.
됐어. 장마 뺐고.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이, 달려.
민현이 눈에 꼈는데?
아이, 달려.
아, 미니언.
궁 없어요. 근데 저 궁 없어요.
나이스.
아, 마타이트 너무 아파.
아.
걸렸다!
살려주세요.
살 사람 살자, 살 사람 살아.
미녀, 미녀.
Q! Nice.
<laughs> 벤시가 안 나와서, 아, 까비.
여기 시야 하나도 없는데?
나와 함께 사냥하지.
야수 한 번만 자르면 될 것 같은데.
100% 없음, 100% 없음, 100% 없음. 진짜.
시야 없어요.
대표대로 빼죠. 내 자식아.
오케이, 게이드.
여기 버섯. 여기도 버섯. 이 왼쪽에 다 버섯.
오케이. 전면 뺐고, 게이드.
바로 칠까요, 그냥? 존나 빠르지 않나, 우리 카이사라서.
마드?
개빠르지. 아무 마크, 아무 마크.
제가 마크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케이, 나이스.
내 자식아, 일로와.
근데 미드 라인이 너무 안 좋은데?
달려, 달려, 달려.
빼주고.
뭐야, 왜 내가 맞아?
아, 우후.
억제기 두 개, 억제기 두 개.
달려, 달려. 뭐야, 이거, 뭐야, 저 잘못했어요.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어? 아까
아이고.
아야. 자, 억제기.
버섯 자식아.
아, 미드 라인이 없어. 아깝다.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갑니다.
Top으로 가자, top으로.
달려. 깼다, 깼다, 깼다.
어? 미드 몰래 깨야겠다, 그냥. 안 돼, 안 돼. 난 미드 몰래 깼어야 나.
나이스. 억제기 이거. 자.
킹소 나왔어요, 킹소.
달려. 오! 아,
돌덩이 같은데, 이거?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이쿨 있나요?
놔라, 이 자식아. 놔라, 거기가 놔라.
이쿨 있나요?
그거 놔라, 이 자식아.
오케이. 나이스.
형님, 한 대만 때려주세요.
오!
아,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요.
형님이 주인공입니다.
다행입니다.
와우. 인생 kiting.
아, 진짜 질 줄 알았는데.
11을 자르고.